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맞아. 내가 아는 게 정답이야. 하지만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혹시 내가 틀렸을 수도 있지 않을까? 다시 생각하기란 이미 내린 판단을 잠시 멈춰서 돌아보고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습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쉽게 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자존심이 상할까봐, 확신이 무너질까봐. 무엇보다 생각을 다시 한다는 건 불편하고 번거롭기 때문이죠. 우리의 마음은 익숙한 걸 좋아하고 불확실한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늘 하던 대로, 늘 믿던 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갑니다. 남자는 이래야 해. 그건 원래 그렇게 해왔잖아. 이런 말들 익숙하죠? 이런 말 속에는 고정된 틀, 멈춰버린 생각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용기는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두려움 없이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 생각을 돌아보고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만이 더 깊이 보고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생각하라는 책에서 애덤 그랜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식을 갖는 것보다 그 지식을 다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더 큰 힘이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확신보다 의심을, 고집보다 유연함을 택했습니다. 큰 혁신은 거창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질문 하나, 사소한 관점의 전환이 모든 걸 바꾸기도 하죠. 그래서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생각을 바꾼 게 언제였나요?